아시아 아이티 전문 인터넷 미디어인 투데이 블로그는 지난 이십오일 소니코리아가 팔백십만 화소 사 기가의 내장 메모리를 갖춘 사이버샷 디에스씨 티투를 출시한다는 에이빙의 기사를 인용 보도했습니다. 디에스씨 티투는 이 점 칠 인치 엘시디 터치스크린 및 스마일 셔터 등 사이버샷 T 시리즈의 프리미엄 기능을 기본으로 제공하면서 앨범, 스크랩북, 즐겨찾기, 공유마크 등 사진을 더욱 재미있게 관리하고 즐기기 위한 부가 기능이 강화됐습니다. 소니 에릭슨은 TCIA 이천칠에서 HSDPA를 지원하는 최신 사이버샷폰 케이팔오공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오토포커스와 제논 플래시를 지원하는 오백만 화소 카메라를 장착했으며 에스엠에스, 엠엠에스, 푸시 이메일을 지원합니다. 이 외에도 블루투스를 지원하며 메모리 스틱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으로 용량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광고 촬영 등의 프로페셔널 사용자를 위한 전문가용 니콘 디쓰리를 십일월 삼십일 일본 시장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삼십일일 밝혔습니다. 이 제품은 필름 카메라에서 익숙했던 초점 거리와 화각의 관계를 디에스엘알 카메라에서도 감각적으로 사용하고 싶다는 사용자들의 니즈에 부합하기 위해 대형 씨엠오에스 이미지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니콘 관계자는 초당 아홉 장을 연속 촬영할 수 있는 초고속 연사 기능을 지원해 스포츠 사진 촬영이나 보도 사진용으로 적합하다고 밝혔습니다.